안녕하세요, IR입니다. 이번 시간에도 쉬운 일러스트 그림으로 시작해 볼게요. 먼저 색상을 만들 거고요. 여기 기본이 되는 sap green 요런 색깔에 brown을 살짝 타서 채도를 살짝 낮춘 그린색을 만들어 보았고요. 그 다음은 바이올렛에 제가 viridian을 섞으려고 그랬는데 이렇게 잘못해가지고 인디고 viridian 옆에 있는 인디고를 섞었어요. 그래서 brown이랑 같이 섞어봤더니 채도가 많이 떨어진 색감이 나왔습니다. 이럴 때에는 다시 viridian이나 sap green 같은 원색을 조금 더 넣어서 섞어주면 다시 채도가 올라가는 걸 볼 수 있어요. 그리고 제 팔레트의 위쪽을 보시면 밝은 yellow부터 끝에 red까지 이렇게 점점점 색감이 진해지는 이런 순서로 물감을 짜놓았는데요. 이렇게 yellow 색상을 칠할 때도 같이 이 라인에 맞춰서 색감을 올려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끝에는 이렇게 brown까지 이렇게 노란 느낌이 잔뜩 들어있는 brown 있죠? 여기에 이렇게 오렌지를 섞어주면 이런 brown 색이 만들어지겠죠. 그 다음은 흰색을 표현할 색감 만들어 볼게요. brown에 violet과 blue를 섞었더니 이렇게 색감이 만들어졌는데요. 너무 조금 진한 것 같아서 물을 많이 타서 yellow 계열을 조금 타서 조금 따뜻한 무채색 만들었고요. 조금 진한 것 같아서 물을 조금 많이 타서 아래에도 밝게 만들어 주었습니다. 그 다음에 진한 색도 필요해서 이렇게 blue를 조금 타서 blue gray 톤도 한번 만들어 보았고요. Van Dyke brown을 조금 묻혀서 이렇게 warm gray 톤도 만들어 보았습니다. 그럼 이제 채색을 시작해 볼 건데요. 먼저 중간 톤의 green 계열 색상을 이용해서 줄기 부분을 곡선의 느낌이 나는 라인으로 그려줍니다. 이렇게 방향과 각도를 조금 달리해서 가느다란 붓을 사용해 가지고 라인을 그려주고 있습니다. 그 다음은 제 팔레트를 보시면 이 밝은 색 부분에 물감이 섞여 들어가면서 조금 탁한 색이 나오는데 이 노란색도 여러분은 조금 맑은 색으로 칠해주시면 더 산뜻해 보이실 수 있을 거예요. 조금 화사하고 밝게 물기가 조금 있게 이렇게 닦아주고 있고요.
흰색 꽃잎을 칠할 때에는 이렇게 한번 칠하면 이렇게 물기가 많이 모이면서 같은 색을 칠했는데도 마르면서 어둡게 돼요. 그러니까 칠해놓고 좀 펴주셔야지 밝게 유지가 됩니다. 이렇게 밝아서 잘 보일까 싶을 정도로 밝은 색을 만들어서 초벌을 칠해주셔야지 예쁘게 화사하게 꽃이 표현되겠죠. 저는 조금 어두워졌는데 여러분은 제가 만든 것보다 조금 밝게 칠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꽃잎을 그리고 있고요. 이렇게 카모마일 스타일로 곡선을 이용해서 이렇게 선 연습도 할 겸 지금 손이 덜 풀렸는데 이렇게 계속 그리다 보면 손이 풀리니까 이렇게 연습해 보고 있고요. 그리고 꽃잎도 이제 어느 정도 말랐으면 다시 한번 이렇게 물감이 모이잖아요. 이렇게 모이는 거 다 풀어주셔야 돼요. 안 그러면 그 부분이 마르면서 굉장히 얼룩이 많이 집니다. 그래서 이렇게 칠했으면 이렇게 잘 스며들도록 펴주셔야지 깨끗하게 이렇게 펴주셔요. 그 다음에 이렇게 한번 물기를 만들어 준 다음에 톡톡 이렇게 색감을 올려주면 자연스럽게 번지면서 입체감이 나겠죠. 그냥 마른 상태로 톡톡 찍어주면 너무 점이 두드러지니까 이렇게 한번 칠하고 그 위에 점을 톡톡 올려주면 번지면서 질감 느낌이 날 거예요. 이렇게 번지라고 한번 쓱 발라주시면 되겠죠. 진해질 수 있어요. 근데 우리가 아까 초벌 칠할 때 밝게 맑게 칠해놨잖아요. 이렇게 어두워서 칠해줬을 경우에 닦아내면 처음에 칠했던 그런 밑색이 살짝 드러나기 때문에 처음에 칠하는 색감이 맑게 칠해야 되는 이유가 되기도 합니다.
이렇게 물감이 모여있지 않게 잘 펴주시는데 저 좀 진해져가지고 이렇게 닦아서 닦아내고 있어요. 닦아내는 방법은 다 아시죠? 붓을 깨끗이 씻은 다음에 물기를 휴지에 어느 정도 덜어내서 그 다음에 닦아낼 부분을 문질러주고 다시 그 부분을 휴지에 덜어내주면 이렇게 닦이게 되겠죠. 그 다음에 다시 연한 색으로 이렇게 꽃잎의 라인 부분을 아주 약하게 두드러지지 않게 이렇게 터치해 주시고, 그 꽃잎이 이제 마를 동안에 다른 부분을 이렇게 채색해 주시면 그 시간이 그래도 많이 절약이 되겠죠. 이렇게 마르는 시간도 주셔야지 그림이 예쁘게 채색이 되니까 계속 안 된다고 한 곳을 계속 그리고 있으면 그림 망치게 돼요. 이렇게 한 번 칠했던 잎보다 두 번 정도 선이 가면 더 탄탄하게 이파리가 보이겠죠? 이렇게 끊어진 부분도 연결해 주면서 그리고 부족한 부분도 이렇게 더 칠해서 추가해서 숱이 좀 많아 보이게 만들어 주었고요. 이제 좀 진한데 약하게 이렇게 꽃술 안쪽 부분 이렇게 어두운 부분 이렇게 터치해 주시고, 선이 너무 두드러진다 싶으면 또 문질러서 좀 뭉개 주셔야지 자연스러운 꽃잎처럼 보이겠죠. 이렇게 잘 안 보이는 것처럼 보이지만 이게 또 나중에 완성할 때 보이니까 최대한 약하게 라인 처리를 해주셔야지 자연스럽게 어두워지지 않으면서 자연스러운 꽃잎 표현이 되겠죠. 그리고 깨끗이 씻은 붓으로 이렇게 꽃잎 부분에 어두워진 부분, 그리고 이렇게 뭉친 부분 이렇게 펴주는 작업, 정리 작업하고 있어요. 이 정도까지 했으면 거의 마무리니까 이렇게 할 수 있는 만큼 이렇게 정리해 줍니다. 그림이 다 말랐으면 연필선을 깨끗하게 지우고, 연필선이 있던 부분이 많이 날라갔으니까 이 부분도 얇게 라인으로 처리를 해주고 있고요. 요때 조금 부족한 터치 보충해 줍니다. 이렇게 꽃잎이 말린 부분 조금 정리해주고, 팔레트를 보시면 거의 안 보이다시피 색감인데요. 이거 다 붓으로 터치하면 보이게 되니까 이미 색감이 올라온 상태에서 위에 덧칠하면 색이 더 진해지는 원리니까 이렇게 밝은 색으로 마무리 터치해주고 완성해 보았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도 쉬운 그림으로 또 찾아올게요.